네, 어, 일단은 여러분들 진짜 사죄 드립니다. 제가 아 제가 진짜 제가 너무 무지했던 저의 탓입니다. 은서 너도 지금 일 년 됐어. 너 파티어 왔는데 애들 아무리 쟤네들이 재능 있는 애들이고 얘네들 막 삼 개월 막 이렇게 됐는데 어? 정말 마음 단단히 먹어야 돼. 이제부터 더욱더. 너는 진짜 특단의 조치를 해야 돼. 차라리 수붕이 조금이라도 숨길 수라도 있잖아. 넌 네가 나가야 된다니까? 검투사라니까?
네. 은서는 무조건 전경기 다 나가요.
어. 너랑 같이 자꾸 패망의 길이야. 그러니까 너 <laughs> 너 어떻게 할래? 아니, 나 진짜 얘기해봐. 너 어떻게 할래?
총장님 집 근처에 집 구해도 돼요?
<laughs> 어. 그래서 시간만 어.
왜 우리 집이야?
총장님 담당해준다 그랬잖아요.
이게 언제? 본 적 없어.
인정, 저도 들었습니다.
저도 들었어요.
저 그래서 사실 오는 길에 부동산이랑 연락하고 왔어요.
어 진짜?
너 혼자 죽어.
어.
죽으면 혼자 죽으라고.
이거 봐요.
진짠데? 와 이건 어. 또 마음 약해지 마.
아, 저 진심이에요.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제가 제일 답답해요.
당연한 일을 한 거야 나는.
저도 일 년 동안 진짜 밥만 먹으면서 스타만 했는데 맨날 이, 삼 개월 애들한테 따이고 맨날 욕먹고, 어, 나도 하루에 어, 열두 시간, 열세 시간씩 스타만 하는데 자꾸 막, 어, 이 개월 한 사람이 나보다 잘하고 이러면 제가 제일 답답해요.
아 근데 해보자. 해보자.
진짜 이번, 이번 대회 때 성적 못 내면 그때
응.
엑셀?
나가겠습니다.
그때 나간다고?
어?
진짜.
사지론?
사지론.
그러니까 아니 어 의자 좋다.
의지가 좋다. 그렇지.
아니 해보자. 넌 믿어.
아, 네.
힘내보자.
감사합니다.
어쩌겠냐. 열심히 하면 되지.
여러분 은서 왔습니다. 은서.
저 이제 진짜 진짜 길냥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너도 이런 거 틀고 보면 코치들도 니 거 게임 보잖아. 그럼 뭐야, 쟤 이런 것도 할 줄 알아 이렇게 돼. 그래야 머리가 복잡해져. 근데 네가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그래, 네 게임 보면은. 근데 이렇게 커서가 장착이 되고 좀 어색해도 그러면 얘네가 아, 야 이거 무난하게 같이 삼 회차를 하면 안 되겠다. 근데 너는 변화가 없었는데 네가 변화가 이제 생기고 있잖아. 아, 가야지. 유찬 일로 와봐. 와봐 빨리. 일로 와봐. 여기 와봐. 야, 우리 게임 더럽게 못하는 이모랑 인사. 이이모야.
안녕.
안녕하세요.
이이모 이제 게임 너무 못해가지고 아빠 방에서 이제 아빠한테 배우고 대회 나간대.
왜 비웃어?
왜요? 왜요?
어.
응.
솔직히 얘기해도 돼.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제가 언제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네가 그때 더럽게 못하는데 대회 왜 나가요 그랬잖아.
아니, 아니 잘하셔요.
뭘 잘해? 너 하는 거 봤어? 더럽게 못해 꼴등이야.
유찬아 집에 찾아왔던 이모들 중에 이 이모가 몇 번째로 이쁘니?
어 그래.
어, 그래. 들어보자.
그래 봐봐.
음, 그냥 다 거기서 거긴데요.
<laughs> 누가 제일 이뻤는데?
몰라요.
아들
엄마가 이뻐
네?
사춘기야?
이모가 이뻐 유찬아?
몰라요.
너 근데 왜 이모 눈을 못 쳐다봐? 두, 심장 두근거려? 이쁜 누나 보니까.
아니 왜 그래요 진짜.
<laughs> 너! 아빠 없을 때 막 이모랑 뽀뽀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사춘기한테 전유찬?
도망간다.
아! 이쁜 누나 보니까 도망간다.
아니, 아 저 그만해요.
맞잖아. 어? 어 이쁜 누나 보니까 도망가네?
아니 아빠 그만 좀 해요.
어? 그렇게 이뻐?
아니 그만.
오, 이런 친구가 공격받고 있네요. 친구야, 조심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우리 친구가 공격받고 있어요. 도와주러 가요. 오, 에너지가 부족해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가 공격받고 있네요. 친구야, 조심해.
이거 혹시 삼 판 이선이니?
네.
야, 너 이렇게 게임을 어렵게 하냐? 너 방금 이거 뚫었으면 뚫렸던 거 너 그 각이 안 보여? 아니 이게 왜 안 두들겨 이거? 아니 그렇게 잘 뽑아놓고 여기를 왜 안 뚫는 거야 너 처음에?
무서워가지고.
이게? 왜? 그냥 옵저버 세워놓고 dragoon 갖다 해서 템 지져. 깨졌잖아. 두들겨. 그럼 이게 짱날 거 아니야. 점사하면 되잖아. dragoon 갖다가.
첨사 가가지고 안 배웠는데요.
밟아라 그냥.
친구가 공격받고 있네요. 친구야, 조심해.
싸우는 거 봐. 끝났어. 옵저버 이제 다시 잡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에너지가 부족해요.
야, 이거 지지치고 다시 해봐.
우리 친구가
야, 처음 뚫을 때 옵저버를 부대 지정에서 빼놔. 그 두, 아까 spore 하나 삐쭉 쳐나왔지. dragoon 갖다 그거 점사해버리라니까? 그리고 옵저버 밀어넣으면 되잖아. 네가 dragoon이랑 observer 같이 어택당 찍어버리니까 옵저버 앞에 빨려 들어가 터지잖아. 옵저버를 그 순간 부대 지정 빼놓으면 되잖아. 그 순간적으로 dragoon 그냥 좌클릭해서 한 부대 찍은 다음에 점사해버리면 되잖아. 그리고 템만 지으면 되잖아. 왜 그걸 어택당해서 옵저버를 터트려버려? 너 이거 끝났던 거 알아? 야, 근데 너처럼 개같이 싸우라도 못 싸우겠다 저거는. 야, 네가 싸움을 개떡같이 못하네 진짜로. 좀 생각 좀 하고 싸워. 야, 그리고 저그가 이렇게 lair에 이거 있잖아. 이러면은 드랍 아니면 lurker로 수비야. 근데 이거 조금만 생각하면 여기서 zealot을 왜 뽑냐 너? 니가 여기서 봤거든. 가서? 이걸로 봤잖아 체제를.
네.
히드라 lurker 있잖아. 여기서 zealot을 뭐 할라 뽑아 이거.
어, zealot 이따 뽑아야지 가스가 나오.
아니지. 템을 두 개를 맞추고 이제 다 dragoon 찍어야지. zealot 쓸데없이 왜 뽑아 이거. 여기까지 왔지?
별링. 네.
네가 여기까지 내려갔잖아. 여기서 부대지정을 빼놔 얘를.
네. 네.
빼. 얘 드렐 부대 순간적으로 빼. 어? spore 있네? 이 상태로 dragoon 이렇게 해가지고 점사해버리면 깨지잖아 이게. 금방 깨져 이거.
어.
이렇게 이렇게 부대지정 안 해도 돼. 이 상태에서 옵저버 빼고 이렇게 해서 점사해. 깨지지. 옵저버 밀어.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싸움 각을 보는 거야. 옵저버 밀면 다 보이잖아 이게.
네.
근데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안 가고 여기서 농성하는 거야. 근데 얘가 이거 박아줬단 말이야. lurker 일어나가지고 이게 올라와서 박아줬단 말이야.
네.
여기서 여기서 사실 끝났거든? 네가 근데 여기 싸우는 걸 안 봤어. 여기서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했잖아. 깼잖아. observer랑 zealot을 다 밀어.
네.
그냥 어택 당하고 그냥 이것만 봐. 이것만. 상관없어. 그래서 여기서 박아줬단 말이야 저그가. 근데 네가 옵저버 없어서 뺐잖아 쭉 일로.
네.
그리고 후속도 뛰어왔잖아. 여기서 이것만 보고 있으면 끝나는 거였어. 옵저버 밀어넣어가지고. 근데 이거를 좀만 내리면 되는데 이거 다 죽는 건데 이거. 그리고 가면 끝났잖아. 근데 왜 네 사지로 들어가? 야, 너 그리고 dragoon attack 한 번만 찍어야 되는 거 알아? 야, 어택을 몇 번을 찍는 거야? 너 이러면 dragoon 이거 공 안 쏴.
일에 이, 삼에 사, 일에 이, 삼.
한 번만 찍어야 돼. 봐봐. 너 이거 네가 어택을 계속 찍어. dragoon 이게 문 열다가 문 닫고 문 열다 문 닫고 비슷해. 봐봐 봐봐. 지금 dragoon 타는 거 봐봐.
업그레이드가 끝났어요. 이제 뭐하고 놀까요?
가스 없잖아. 나중에 눌러라. 좀 zealot 좀 신경 쓰고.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템 먹고 나중에 눌러. 씨. 미네랄 찍어놔. 본진 미네랄 알아서 때린다니까 그거 zealot이. 여섯 시 zealot 봐. 나 할 거 하면서.
한손 생각을 할 수 있는 것만 뽑아. 또 다시 zealot 봐, 다시 zealot 봐. Probe 백 개씩 찍어놓고 이렇게. Probe 백 개씩 찍어놔 그냥.
오, 이런. 친구가 공격받고 있네요. 친구야, 조심해.
야, 그 zealot은 본진으로 올라가고 저 여섯 시에 있는 zealot 앞마당 가볼 생각은 안 하냐 아예?
아, 럴커 있어요.
상관없잖아, 한 마리인데.
있어요. 도와주러 가요.
그럼 다 때려잡아 그냥. 한 마리가 뭐가 무섭다고. 저 본진 올라가 다, 다 때려 부셔 그냥 가서.
오,
아니 lurker 한 마리야 도대체 뭐가 무섭다고 빼는 거야?
안 보여요. 안 보여서 몇 마리가 때렸는지 모르겠어요.
저게 안 보여?
이렇게, 이렇게 잘 보면 보여요.
소리만 들어봐도 알겠다. 두 마리는 촥촥, 한 마리는 촥.
그래도.
야, 너 원래 이렇게 많이 먹냐?
음, 진짜 맛있어요.
왜 이렇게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됐어. 야, 너 근데 목이 너무 좀 많이 맛이 갔다?
아이, 어, 목 완전 바꿨어. 그래서 오늘 안 긴 건데. 몰라, 목이 칼칼하더니 갑자기 완전.
야, 너 차 종류 뭐 마시냐? 차 종류를. 이거 아예 그냥 너 가져. 이거 한 번도 안 썼거든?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새 거거든? 너 이거 써. 아, 이거는 그냥 제가 강제로 캔 끌게요. 그러면은 모자 벗고 마스크 벗고 편하게 있어. 근데 진짜 모자 벗고 마스크 벗고 있어 여러분. 아, 진짜로. 아, 모자 벗고 있어 여러분.
꼬질꼬질해.
아, 근데 너 진짜 왜 모자 쓰고 왔는지 알겠다.
그죠? 저 진짜 꼬질꼬질하다니까요. <laughs> 왜 비웃어요?
야, 너 구게이트 한번 해볼래?
네,
그 최적화의 중요성을 네가 알아야 돼. 만약에 상대가 대회에서 쫄아가지고 십이 합 하는데 최적화 같이 하잖아.
계속.
근데 네가 최적화가 좋아. 일 zealot이 게임 나. 삼 hatchery 못 펴, 가스 못 펴, 최적화 다 무너져. 그래서 zealot이 게임 끝났잖아. 네가 지금 십오 초에 올라갔으니 다음에 할 땐 더 땡겨봐야겠다. 최적화 더 잘해봐야겠다. 이런 거 신경 쓰고.
네.
빠른 피드백 해줄게. 근데 아까 네가 삼 햇을 빨리 봤잖아. 그러면은 네가 저번에 얘기했던 게 맞아.
네.
캐논 대신에 바로 코어 올려도 돼. 가스 짓고. 안 삼햇일 땐 sunken 받는 거 아까 방금 전에 게임 들어가기 전에 얘기한 거.
네. 네.
굳이 갈 필요가 없어. sunken 있으면은. 근데 늦게 봐서 뭐 이거 네가 이걸 네가 늦게 봤어 이거를.
네.
이거 요때 한 번 봤으면 네가 이거 바로 가스 달고 그냥 이거야. 이게 아니라.
네.
근데 지금도 괜찮았어. 늦게 본 거니까. 근데 여기서 보자마자 안 삼햇이면 어떻게 하기로 했어? 일단 찍으라 했잖아.
네.
이거 먼저가 아니라 요거부터.
네.
요거. 공업부터. 어차피 우린 corsair를 쓸 거니까 봤어. 그러면은 corsair 꾸준히 찍으면서 캐논 쫙쫙. 이것도 맞아. 여기까지도 오케이. 이거랑 이거 세트 오케이. 쉬지마.
네.
그리고 여기서 게이트가 하나잖아. templar 뽑아봤자 의미가 없어.
다크.
다크 뽑으라 했잖아. 그래서 얘가 첫 번째 일로 가보고 두 번째 일로 가서 얘가 못 보는지 슬쩍 보고 여기 있으면 보이거든? 그 다음에 멀티를 찾으러 가는 거야.
네.
그 다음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 있지.
네.
이때, 이때 발업을 찍는 거야. 이때.
아.
지금 팔 게이트 중요해? 안 중요해. 발업을 찍고 템, 템. 그럼 다크로 가서 여기 체크했었겠지?
네.
왔다 갔다 하면 zealot 이만큼 숫자 네가 corsair를 찍었으면은 여덟 개는 있어 지금. 일곱 개에서 꾸준히 찍었으면 그것도 공업된 corsair.
늦게 알았어요.
뮤탈이 못 덤벼요. 이게 안 중요했어 지금은. 이거에 꽂히지 말라 했잖아 내가 팔 게이트에. 중요한 거는 질칸 러쉬 가는 거 찾는 거 corsair가 그리고 항상 아칸 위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 거. 이거 못 덤벼. 죽어도 못 덤벼 이거. 근데 네가 딴짓 하다가 corsair가 터졌어. 아컨이 둥둥둥 떠댕기면 되는데 이거 그냥. 이것도 그냥 다이렉트로 줘. 이거 어택 땅 잘 찍었잖아. 다 죽었어 이거.
네.
근데 네가 봐봐. corsair 두 마리는 여기 가고 여기 가고 이래서 다 터진 거야 이거. 똘똘똘 뭉쳐서 싸웠으면 이거 다 죽었어 이거. 아, 그 질칸이 있잖아 이게. 이것도 사실 네가 이거 싸우는 걸 봤잖아.
네.
corsair 좀 위에 있고 이거 그냥 깨졌어. 이거 어떻게 막아?
발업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발업을 미리 눌렀어야지. 그러니까 네가 이거 한다고 못 늘렸어. 이 추가 zealot들 다 갔어 봐 절로.
아.
네가 팔 게이트 뽕에 꽂혀 있어서 진 거야. corsair 개떡같이 어땠지.
예.
화장실 갔다가 가서 물어볼게요.
어, 몸이 많이 안 좋은가 보네. 야, 아프면 가서 쉬어라. 괜히 무리 안 해도 된다.
네.
피씨방에 있는 거 안 쓸어가지고 연습 이제 알려줄게 뭐라고 한 건데, 오, 씨. 근데 저 정도면 집에 가서 쉬라는 게 낫지 않나? 괜히 나 때문에 눈치 보는 거 아니야? 야, 너 진짜 몸 안 좋거나 피곤하고 이러면은 막 무리하지 말고 그냥 가서 쉬어라.
네.
어?
네. 괜찮, 괜찮아요. 근데 약간 목 때문에 좀 옆에서 보기에, 네, 그럴 것 같, 근데 괜찮아요.
어, 어. 그래서 그래. 거의 임재범이야 지금.
<laughs>
보급품이 부족하네요. 파일론을 지어주세요. 파일론이 더 필요해요. 우리 친구가 공격받고 있어요. 도와주러 가요. 우리 친구가 공격받고 있어요. 도와주러 가요. 오, 이런 친구가 공격받고 있네요. 친구야, 조심해. 우리 친구가 공격받고 있어요. 도와주러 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우리 친구가 공격받고 있어요. 도와주러 가요. 오, 이런 친구가 공격받고 있네요. 우리 친구가 공격받고 있어요. 도와주러
야, 은서야.
네?
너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 네가 지금 게임 이겨놓은 게 테란전을 두 게임을 봤잖아.
네.
근데 지금 여기 와서 테란전 처음 보잖아. 그냥 게임이 이겨있는 상태에서 게임을 하는데 매 판단이 최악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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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판 어려운 상황만 네가 잘하더라. 난 그것도 신기하던데. 어려운 거는 할 줄 아는데 왜 이렇게 쉬, 단순하고 쉬운 거를 못해 너는? 뭔가 반대로 돼 있는데 너가 게임하는 게? 올려놓고 싸우는 게 제일 단순한 거거든. 빈집을 가던가. 빈집 가는 게 제일 단순하고 쉽거든. 근데 너는 왜 네 기지 다 작살을 내놓고서는 상대방 위에다가 리콜을 떨구면서 앞뒤로 싸먹고 이런 거는 왜 하는데 더 쉬운 거는 왜 못하는 거야?
네.
어려운 거는 하고. 나 이해가 안 되네. 그거 네가 리콜 떨구면서 앞뒤로 싸먹는 거 어려운 거야. 질러 밀면서. 그거 되게 어려운 플레이야. 이거는 좀 실력적으로 이겼다기보다는 그냥 게임이 백 대 영을 만들어 놓고 게임을 하거든? 근데 그것도 네가 달리기 한 거니까 나름 잘한 건데 네 게임이 그게 뭐냐면은 제발 나오지 말아주세요.
음.
아 진짜 제발 나와주지 말아주세요 플레이야. 너의 플레이는. 교회 다니냐? 근데 왜 기도를 하면서 게임을 해?
무서워요, 대란.
눈 봐봐. 니, 네가 지금 하는 거를 봐봐.
저 잘, 저거 지어놓고 까먹어서.
사넥, 사 게이트야.
네.
오넥을 펴.
네.
투스타를 지어.
네.
투포즈를 지어. 너 이러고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건데 이거 자체가 상대가 뭘 하든 간에 제발 나오지 말아야.
근데 사실 저 스타게이트 안 올린 줄 알고 올린 거예요. 그래서 원스타일 생각이었어요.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 봐봐. 이런 게 더 어려운 거야. 너 하는 게. 이거 봐봐봐. 리콜 땡기면서 본진에 있는 거 병력 그 부대 이정 해놓은 거 앞뒤로 지금 너 땡겨오잖아. 어택으로 다. 이게 더 어려운 거야. 이게 훨씬 더 네가 한 것 중에 오늘 테란전 중에 게임한 것 중에 이게 제일 힘든 플레이야. 네 입장에서는. 아 이런 개 같은 게임을 네가 많이 해봤구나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애초에 쉬운 길을 냅두고 넌 어려운 길을 택해 게임하는데. 근데 애초에 잘못된 거 게임을 너무 찍고 해. 근데 팔 티어니까 그럴 수 있어. 이러면 실력이 안 늘어요.
명령하지 마라.
아 우리 방송을 너무 안 켜가지고.
맞아요. 살도 쪘어요. 총장님이 너무 잘 먹여줘가지고. <laughs> 자꾸 물 갖다 줘. 막 마카롱도 갖다 주시고 자꾸 과일도 갖다 주시고. <laughs> 배, 배가 나왔어. 이 배가 나온 기분을 되게 오랜만에 느낍니다.
얘랑 똑같아 지금 몸 상태가. 목 아프고 일어나면은 막 어, 코 막히고 가래 끼고.
<laughs> 저는 코 안 막혀요.
아, 나 돌아버릴 것 같아.
<laughs>
한 달 동안 얘 여기 있어요.
한 달 있을까요? 두 달 있을까요?
아직 안 정했는데. <laughs>
나 원래 다이어트 식단만 먹잖아. 맨날 잡곡밥에 그냥 이런 거 자체를 나 안 먹어. 삼 킬로그램 쪘어, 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만 쪘는데.
저도 원래 집에 있을 때 이렇게 안 먹어요.
근데 어떻게 밥 먹어?
밥, 김, 김치.
그럼 몸 상해. 너 일단 내일 첫 대회잖아.
네.
나 은서가 실수만 안 하면 은서 우승할 수도 있단 마인드.
근데 토스 만나면요? 그건 좀 변수인데.
어? 그러네.
응.
야, 웃기지 말고 너 계란 하나 다 먹고.
저 배불러요.
아, 먹어. 이것도 네가 먹고. 이거 하나 갖고 왔거든. 이 전 네가 먹고.
나 아까 계란 반 개 먹었는데.
아니, 이렇게 네가 먹어. 알았지?
저 아까 동그랑땡이랑 동태전 먹고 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고기도 삼분의 일만 먹어. 알았지?
네.
여러분, 얘 얼마나 어이없는 애인 줄 알아? 오늘 여섯 시까지쯤에 온대. 근데 안 오길래 내가 그냥 먼저 커피를 사러 갔어. 그래서 얘가 전화했지. 언제 올 거냐. 그러니까 아니, 지금 걸어가고 있대. 그래서 일로 와라. 그래서 커피숍에서 만났어. 내가 사고 있었는데 비 왔었거든요. 비를 홀딱 맞고 오는 거야, 내 앞에. 연애하다가 실연한 사람만 비 홀딱 맞고 온 거야. 그래서 보고 있다가 너 왜 이러고 왔어? 이러니까 <coughs> 우산을 쓰기 귀찮아서 그냥 나왔대. 나, 나,
아니, 집에서 나올 땐 진짜 한 방울, 두 방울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 그래서 한
나 도라인 줄 알았어. 아, 비를 홀딱 맞고 왔더라고.
오는 길에 편의점이 없어졌어.
그러면서 왜 저는 안 먹어?
몰라.
아, 먹어. 괜찮아, 먹을 수 있어.
나 동그랑땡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음식 가려? 그럼 동그랑땡 하나 나 먹게.
네. <laughs>
야, 니물.
네, 네.
여러분, 이거 은서가 저한테 사준 거 알아요? 근데 이거 얘, 얘한테 다시 돌아가.
맞아, 종장님이 줘.
<laughs> 얘가 나한테 선물해준 건데 지가 선물해준 걸 지금 지가 쓰고 있어. 그래서 여러분 잠시 켰어요. 이제 바로 방종하고 다시 연습해야 돼요.